무려 육 년째 살떨리는 전쟁이 계속되는 집이 있습니다. 문제는 전쟁의 형세가 한쪽으로 심하게 기울어졌다는 것. 이 집의 서열 일 위 망고와 망고 앞에만 서면 도가내 든 쥐신세가 된다는 미미. 그러나 미미의 적은 망고뿐만이 아니었으니
이제 망고랑 치즈가 둘이 합심을 해서 미미를 같이 공격을 하고.
미미와는 단 하루도 못 살겠다는 망고 형제와 물러설 것 없는 미미의 피말리는 혈투.
그러니까 이 전쟁을 끝내고 싶은데 저희만으로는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집. 그 숨막히는 현장으로 지금 바로 찾아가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고양이를 부탁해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선한 미소가 아름다운 집사님들 반갑습니다. 바로 고양이들을 만나볼까요?
얘는 호랑이고요. 다른 고양이가 와도 굉장히 잘 품어주는 친구예요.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네요.
네, 얘는 완전 개냥이라서 사람 엄청 좋아해요.
카리스마 넘치는 외모와 달리 순둥한 성격의 호랑이.
호랑 가자! 호랑! 호랑. 저희 치즈라는 친구고요. 열 살 됐고 저희 집에서 가장 큰 뚱냥이에요.
몸무게가 무려 십 킬로그램이라는 이 녀석. 덩치는 산만해도 호랑이의 귀여운 막내 아들이랍니다.
저희 망고는 지금 저쪽에 숨어있는 저희 둘째고요. 호랑이 첫째 아들이고 치즈의 형이에요.
음, 누가 형제 아니랄까봐 이 녀석도 꽤 푸짐하죠. 호랑이의 첫째 아들 망고까지 세 모자가 한 지붕 아래 집사들의 따뜻한 보살핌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몸이 무거워서인지 사냥놀이에 별 반응이 없는 녀석들, 너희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이거 치즈 좋아하는 건데?
이제 놀 만큼 놀았으니까 미미한테 간다.
어?
알지?
집에 고양이가 또 있어요?
켜드릴게요. 막내는 지금 여기 숨어 있어요. 미미.
어머나, 여기 숨어 있었구나. 안녕, 반가워.
미미는 호랑이의 아이가 아니에요. 네. 미미는 따로 구조한 친구예요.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제가 이제 밥을 주던 아이인데요. 그 밥을 먹는데 막 아파하더라고요. 그리고 막 그 침을 흘리고 그래서 이제 알아보니까 구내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회사에서 구조를 한 아이예요. 제가 다니던 직장에서.
호랑이를 쏙 빼닮은 외모까지, 이건 운명이다 싶었죠. 그렇게 호랑이 가족의 막내가 된 미미.
미미.
미미가 호랑이의 친자식은 아니지만 미미와 형제들 사이엔 꼭 닮은 점이 있습니다.
에?
바로 어마어마한 집사 바락이라는 것. 꿀이라도 발라놓은 것 마냥 집사 뒤만 졸졸졸. 어라? 그런데? 집에 맹수라도 다녀간 건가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이죠?
분풀이 하듯이 미미가 있는 방이나 이쪽으로 가서 안전문을 뜯거나 매트를 뜯는 행동을 보여요.
미미가 눈에 띄었다 하면 감춰뒀던 공격성을 드러낸다는 망고와 치즈.
둘이 있으면 이제 마치 둘이 이제 누가 더 빨리 가느냐 시합하듯이, 예, 최대한 둘이 가서 공격을 하고.
미미가 너무 무서워서 똥오줌을 막 지려버리는 그런 순간까지도 올 만큼 굉장히 공격성이 커져요.
그래서 육 년 동안 미미와 형제 사이에는 늘 방묘문이 있었던 겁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잘 있던 미미를 안고 갑자기 방으로 들어가는 집사. 무슨 일일까요?
자, 이제 나가세요.
응, 가자. 치즈 가자.
보호자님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어, 이제 미미랑 그 망고 치즈 방을 바꿔주고 있어요.
공간을 왜 바꿔주시는 거예요?
서로 이제 체취를 좀 맡으면서 친해지기를 바래서 이제 하루마다 매일 이렇게 바꿔주고 있습니다.
어느덧 일상이 된 고양이들 생활공간 바꿔주기. 그런데 효과는 있었나요?
바꿔주기는 하지만 아이들을 한 공간에 두는 일은 없다 보니까 이제 전보다 친해졌는지 안 친해졌는지는 알 수가 없고요.
떨어져 생활하다 보니 예전처럼 피 튀기게 싸울 일은 없지만 그렇다고 언제까지 분리 생활을 할 수도 없는 노릇. 그래서 오늘 집사들이 용기를 내봅니다.
방묘문을 한번 열어보려고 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아이들이 좀 어, 지낼 수 있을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담요 충분할까요? 나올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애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공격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돌발 상황을 대비해 담요와 장갑까지 준비했는데요. 기대와 긴장이 교차하는 이 순간. 마치 문이 열리길 기다렸다는 듯 망고가 밖으로 발길을 옮깁니다. 으흐, 역시 바깥 공기가 최고다요. 이어서 치즈까지 거실로 나오는데요. 해방감을 만끽하는 녀석들과 달리 거실에 있던 미미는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아무런 공격성을 보이지 않는 형제. 이대로만 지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때 망고가 성큼성큼 걸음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설마 미미를 노리는 걸까요? 아니길 바랐지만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숨죽여 미미에게 다가가는 망고. 모두가 긴장한 그 순간 어? 순식간에 휘몰아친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마는 미미. 결국 집사가 나서 싸움을 중지합니다. 모두가 놀란 이 상황. 누구보다 놀랐을 미미를 품에 안고 달래보는데요. 잔뜩 겁에 질려 좀처럼 진정하지 못하는 미미. 조금은 달라졌길 바랬건만 허무하게 끝나버린 합사 시도. 애써 붙잡고 있던 희망은 산산이 부서지고 남은 건 상처 입은 미미와 깊은 좌절뿐입니다.
음, 대체로 싸움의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엄마, 그다음에 뭐 형, 동생 이 사이로 계속해서 지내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미미가 나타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미미라는 존재 자체가 불편해서 그랬을 것 같기도 하고.
다 커서도 엄마 고양이의 젖을 물 정도로 가족애가 남다른 형제. 이들의 끈끈한 유대 속에 구조된 뒤 식구가 된 미미의 자리는 없었던 걸까요? 이런 상황이 집사는 안타깝고 속상할 따름입니다.
정말 가족의 울타리 안으로 미미가 비집고 들어갈 틈은 없을지 지켜보기로 한 제작진. 집사들이 집을 비우고 고양이들만 남은 상황을 관찰해보기로 했는데요. 평화로운 시간도 잠시. 치즈가 방 안에 있는 미미에게 다가갑니다. 그러곤 방묘문 사이로 발을 넣어 위협하는데요. 심지어 아예 자리를 깔고 앉아버립니다.
네, 맞아요. 보초 서듯이 서서 미미가 지나갈 때마다 시선을 계속 미미한테 고정을 두고 미미를 굉장히 유의 깊게 봐요.
미미를 향한 집요한 감시 활동은 집사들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 대체 뭐가 그리 못마땅한지 방묘문을 물어뜯기까지 합니다. 치즈야, 너 정말 왜 그러니?
미미는 그럴 때마다 조금 주춤하거나 뭐 밥을 못 먹는다거나 이러한 행동들을 해요.
그래서일까요? 어둡고 구석진 곳으로 자꾸만 몸을 숨기는 미미.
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아이 하나하나마다 다 미안하고 안타깝고 그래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이들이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다면 네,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꼭 좀 도와주세요. <laughs>
무려 육 년째 계속되는 전쟁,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는 상황. 간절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집사들을 위해 고양이 합사의 신, 김명철 수의사가 출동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보니까 고양이들이 여러 마리 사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가장 먼저 반긴 건 육중한 존재감 내뿜는 치즈. 한 까치라는 망고도 내심 반가워하는 눈치죠.
또 다른 친구가 또 있나요?
예.
저희 이제 막내 보여드릴게요.
아, 한 마리가 더 있군요. 이 친구는 지금 이 방 안에,
음, 안전문 안에 네, 있어요.
예.
안전문 안에
네.
어디
저희 막내 소개해드릴게요.
어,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막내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
미미라는 친구고요.
네.
네, 엄청 겁이 많아요. 근, 예.
그러네요.
헉, 그러면은 이거는 미미가 이렇게 다 뜯어놓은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망고 작품이에요.
망고가, 아, 그럼 망고가 이쪽 방에 들어왔을 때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뜯어놓은 건가요?
예. 망고 작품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보기만 해도 심란해지는 바닥 상태.
철창을 또 저렇게 뜯어놓은 건 치즈예요. 저 아래쪽에 이 자국이 다, 네.
아, 여기. 음.
살벌한 이빨 자국에 김명철 수의사마저 말을 잃고 마는데요.
이것만 봐도 일단은 이 고양이들 간의 사이가 정말 좀 안 좋다는 게 그냥 보이거든요.
예. 예.
지금 그러면 합사 노력하신 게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합사 노력한 지는 육 년에서 칠 년? 네, 됐어요.
육, 지금 합사 노력을 육 년째 하고 있는데 현재 상황은 이렇게.
네.
예.
예.
원인을 정확히 알고 난 상태에서 저희가 그 맞춤 합사 진행을 해야지 지금보다 좀 상태가 나아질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준비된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누시죠.
예.
예.
네. 음.
이 집의 가장 큰 문제, 미미가 눈에 띄기만 하면 어김없이 터져나오는 공격성.
아유. 미미는 어떻게 보면 상대방들에 대해서 큰 거부감이 그렇게까지 있진 않아요.
예. 예.
압박이 왔을 때만 어쩔 수 없이 하악질하고 더 이상 다가오지 말라고 하는 정도인데, 망고는 오히려 쥐잡듯이 하네요.
예. 예.
예.
누가 봐도 이 집에서 미미를 몰아내려는 게 분명해 보이는데요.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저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고양이들 중에 어, 가장 좋아하는 대상들이 있는데, 망고 그리고 치즈도 이 두 보호자분에 대해서는 되게 좀 좋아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 그리고 미미도 사람하고 관계성이 너무 좋아요.
예.
예.
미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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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됐을 때는 이게 보호자도 하나의 자원인데
아.
경쟁 구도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부족함이 느껴졌을 때는 일차적인 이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게다가 호랑이도 보니까 경쟁 자원이 되는 거예요. 호랑이도 원래 두 고양이만 챙겨주다가 또 미미가 오니까 미미까지 챙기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 망고 치즈는 이제 그런 이 부족함, 불편감을 느끼게 되는 거고, 따라다니면서 미미를 어, 쟤는 우리 영역지에 있으면 우리한테는 되게 안 좋은 일이야. 우리 거 계속 뺏겨. 빨리 쫓아내야겠다.
이 문제를 조금이라도 개선하고자 집사들이 한결같이 이어온 노력이 있었죠. 바로 서로의 체취가 묻은 생활 공간 바꿔주기. 하지만 영 효과는 없었는데요.
망고 치즈가 지금 왜 짜증이 났는데요? 왜 미미가 이렇게 싫은데요? 자기 걸 다 뺏겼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 화가 나 있는데.
네.
안방 공간에 갇히게 되면 이 친구들은 답답해서 미치겠고, 바깥 영역지에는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되게 불안해져요. 특히나 그 중에서도 치즈처럼 조금 더 겁이 많은 친구들이 더 예민해집니다. 둘이 스트레스 지수가 더 올라가요. 그럼 미미에 대해서 감정은 더 나빠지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집사들의 노력이 오히려 독이 됐던 셈이죠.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망고 치즈는 그리고 두 마리 고양이고 원래 지냈던 공간이 거실 공간을 주 공간으로 썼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활용하도록 여기에 두는 게 맞고요. 그리고 미미는 오히려 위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방이라는 공간이어도 충분해요. 각각 좀 격리를 하더라도 베이스 캠프는 확실하게 만들어준 상태로 격리를 하셔야 되고요. 미미에 대한 이 두 친구들의 마음가짐 자체를 바꿔줄 수 있는 부분도 오늘 솔루션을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합사를 위한 첫 번째 단계, 미미를 행운의 여신으로 만들어라.
미미가 평소에 우는 울음소리 되게 좀 특징이 있잖아요.
네.
가냘프게 우는 울음소리. 그걸 좀 녹음해 놓으신 게 있으실까요?
어, 예, 있어요.
오, 있으세요? 미미를 직접 다 보여주고 하는 교육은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지금은 미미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자극 중에 소리 자극.
아, 뭐야.
귀 쫑긋하죠?
미미 울음소리잖아. 어우, 짜증이 확 나네.
다시 한번 들려주고, 쫑긋하면 보상 주고. 자, 다시 한번 들려줄게요.
옳지.
음.
어라? 미미 울음소리를 들으니까 맛있는 것을 주네?
그러면 이 울음소리만 이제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아, 이, 언제 미미가 울지? 미미가 울어야지 내가 간식 먹는데.
망고.
음.
옳지.
되게 귀가 쫑긋거리는 그 순간.
예. 예.
그 순간 한 번 한 번이 계속 모이면 이 상황에 대해서 그 울음소리 자체에 대해서는 너무 호감이 될 수 있거든요. 퇴근 후에 오셔서 하루에 뭐 한 십 분 정도
망고. 옳지.
문제는 대치 상황이 되면 미미가 공격적인 울음소리를 낸다는 것. 이렇게 되면 애써한 소리 훈련이 무슨 소용인가요?
부정음, 상대방을 공격하는 듯한 소리를 내게 되면 다시 관계가 틀어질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소리를 안 내려면 중요한 거는 자신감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두 번째 솔루션, 미미의 자신감을 높여라.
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지금 자기를 계속 괴롭혔던 이 둘을 대면하지 않은 상태에서 편안하게 거실을 산책하는 것.
네.
그리고 산책할 때도 재밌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같이 이루어져야 돼요.
미미가 눈치 보지 않고 거실을 누빌 수 있도록 망고와 치즈는 잠시 다른 방에 옮겨두고요.
문을 완전히 닫은 그리고 미미가 한번 밖에 한번 나와볼게요.
이때 중요한 건 억지로 나오게 하는 게 아니라 미미가 스스로 나올 수 있게 하는 것.
이때 중요한 게 이 문을 산책하는 동안 열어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공간이 베이스 캠프잖아요. 나 겁이 나. 도망치고 싶어. 뒤가 없으면 오히려 사, 자신감이 더 떨어져요.
먼저 미미가 가장 좋아하는 간식으로 유인해 보는데요.
어, 좋아요. 그리고 이쪽도
지금껏 단 한 번도 스스로 방묘문을 넘어본 적 없던 미미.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뭐 뜯어먹는 것도 있고 이럴까 저럴까 좀 고민이 돼요.
과연 용기 내어 밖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때 망설임을 딛고 스스로 방묘문을 넘는 미미.
오, 좋아요. 이렇게 쓱 자기가 나오고, 이 공간이 긴장되는 곳이긴 하지만 요런 기억이 계속 생겨야지 자신감이 쭉쭉 올라가거든요. 자, 다른 친구들이 있던 장소인데 지금은 너가 써도 돼. 옳지.
냄새를 맡고 불안해할 때는 다시 간식으로 긴장을 풀어줍니다.
미미. 어.
겁나던 마음이 호기심으로 바뀌는 순간, 이 포인트. 이게 자신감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매일 하루 십오 분에서 삼십 분 꼭 두 번 정도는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야 집사들 얼굴에도 환한 미소가 번지네요.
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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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 오, 잘했어요. 망고랑 치즈에게도 미미가 이제 좋은 존재, 행운의 존재가 됐잖아요. 이제 직접적인 우리 최종 단계 교육 진행해 볼게요.
네.
음.
합사 솔루션의 하이라이트 대면 교육 시작해 볼까요?
요 정도, 요 정도로 잡아주시고요. 지금 미미가 완전히 앞에 와 있는 상태인데 망고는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천천히 다가가 보는데요. 시작과 동시에 미미를 쳐다보는 망고.
눈 마주치고, 오, 고개 돌려서 너무 잘했어요.
네. 음, 잘했어.
옳지, 옳지.
공격성을 보이지 않으면 간식. 보상을 통해 미미에 대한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것이 교육의 핵심이랍니다.
오, 좋습니다. 정말 가까이 왔죠? 줄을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짧게 잡을까요?
네.
음, 오, 좋아요. 간식 먹는 모습까지 보여주면 되게 편안한 거니까 너무 좋고요.
그런데 이때 서로 시선을 교환하는 두 녀석.
옳지. 이 순간.
어,
서로 눈빛 교환한 이 순간.
네. 네.
오, 잘했으니까 보상. 자, 다시 한번. 옳지.
어이구, 착해라. 너 정말 미미만 보면 달려들던 망고 맞니?
미미는 정말 망고랑 가까이 있지만 아무 문제 안 생긴다는 자신감을 얻었고, 망고는 반대로 눈 마주치기만 해도 이 상황에서도 나 되게 이렇게 좋은 선물 받네.
네. 네. 네.
아, 미미는 꼭 필요하구나. 여기서 십 센티미터만 조금 더 가볼게요. 조금 더. 이 정도. 옳지, 좋아요.
망고?
또다시 눈을 맞추는데?
옳지. 이 타이밍.
<laughs> 이러다 두 녀석 금방 절친되겠어요.
하루에 두 번 정도씩 세션을 만들어 주시면 이제 자기들끼리 나중에 합사가 된 상태에서도 지금 모습,
예.
음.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겁니다.
네.
일단 너무 신기했고요. 저희는 전혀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대면할 수 있다는 것 자체부터가 저희한테는 정말 너무 신기한 일이고 어, 아직도 꿈 같아요. 네.
솔루션 이후 녀석들마다 온전히 쉴 수 있는 자기만의 공간이 생겼고요. 관계 개선을 위한 훈련도 하루도 빠짐없이 이어가고 있답니다.
망고? 옳지.
앞으로도 꾸준한 노력을 통해 더 나은 관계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서명원이라고 합니다. 농부 생활도 수도 생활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삼십오 년 동안 살았습니다. 고양이가 여기에 와서 그리고 같이 살다가 보니까 본의 아니게 깊은 관계를 맺기 시작한 거죠. 배고프지? 신이 그 선물 주신 그 존재로 생각합니다. 선물일 뿐만 아니라 가족같이 저는 생각합니다. Hello! Hello!